이천이십이 년 세움교회 표어 혹시 다들 기억하고 계신가요? 바로 리셋이었는데요. 우리의 가정교회, 또 목장 모임 등 정체성의 중요한 문제들을 돌아보며 함께 고민하고 또 생각해봤던 시간이었습니다. 아, 올 한 해 정말 많은 것들을 돌아보기 전에 특별 새벽 기도회로 우리의 마음들을 다잡았던 시간이 있었는데요. 그 마음 잘 유지하고 계신가요? 올 한 해 무엇을 비워야 할지 또 무엇을 세워야 할지 모두 잘 고민해보는 한 해였길 바라봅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세움교회의 참 특별한 한 해였습니다. 바로 세움 서교원에 이어서 세움 기독학교가 세워졌던 그 원년이었는데요. 세움 기독학교를 만기 졸업한 다섯 명의 학생들이 세움 기독학교로 곧바로 입학해서 선생님들의 사랑을 무럭무럭 받으며 자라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사가 된다. 그 교훈 아래에 우리 학생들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입학할 친구들을 위해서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세움의 또 다른 키워드는 새 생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저출산 시대에 우리 세움교회에는 다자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세움교회에 새로 오시는 분들이 와, 이렇게 아이들이 많아 하며 놀라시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는데요. 김동혁, 정선혜 집사님 가정에 로엘이와 샤엘이, 김인철, 박성희 집사님 가정에 예은이까지 우리 새생명들로 인해서 세움교회의 평균 연령 날로 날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혹시 다음 주자 준비하신 분들 계신가요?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세움교회에는 또 다른 의미의 새생명들이 정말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바로바로 세움이라는 이름 아래 함께 모이게 된 새 가족분들이 정말로 많았던 한 해였는데요. 아, 이 코로나가 끝나서 그런지 함께 하게 된 식구들이 많아지면서 정말로 한 주 한 주 오실 때마다 얼마나 설레는지 모릅니다. 세움의 이름으로 함께 하게 된 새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코로나로 멈춰있던 것들이 많이 완화된 한 해였습니다. 모임 제한이 완화되면서 대면 예배, 또 식사가 재개됐던 한 해였는데요. 하, 모여서 처음으로 식사할 때 그 감동, 또 약간의 어색함이 굉장히 설렜던 기억이 있습니다. 추가로 한동안 멈춰있던 교계 수련회도 재개되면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함께 은혜 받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때 기도했던 기도 다들 잊지 않았죠? 꼭 다 이루어지길 저도 함께 기도할게요.
코로나 때도 멈추지 않았던 삶공부. 모임 제한이 완화됨에 따라서 현장에서 하는 삶공부가 진행됐는데요. 생명 언어의 삶 이 기가 수료를 완료했고 새롭게 교회에 등록하신 모든 분들이 함께 모여 생명의 삶을 수료하는 은혜로운 시간도 있었습니다. 모두 모두 공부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세움교회가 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와! 십 주년을 맞아서 우리 십 주년 때는 악기 연주도 하고 사람도 많아졌으면 좋겠다 생각하며 꿈꾸던 것들이 바로 이루어졌던 그런 감동적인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오케스트라가 함께 연주를 했었고요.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많은 즐거운 은혜들을 나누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세움교회의 앞으로의 십 년도 우리 기대해보자고요. 일 층 카페가 마노아 카페에서 작은 도서관으로 변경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이 자동기계를 도입하여 주일에도 문을 열게 되면서 다시금 교제 공간으로서의 회복이 기대되는데요. 아, 여러분, 주일 오후의 여유, 우리 카페에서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 카페에서 만나요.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 교회에 새롭게 부임하신 부교역자분이 계셨습니다. 바로 전인애 전도사님이셨는데요. 전도사님이 오시면서 우리 중고등부와 청년들에게 많은 도전과 또 격려, 또 기도를 쌓아주셨습니다. 건강상의 이유로 저희와 더 이상 함께 하실 수 없게 되어서 너무너무 아쉬웠었는데요. 그 아쉬움이 커지지 않도록 또 하나님께서 귀한 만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바로 세움 기독학교를 함께 고민하며 세워갔던 씨티에스의 이기창 목사님께서 저희 교회로 부임하실 수 있게 됐는데요. 목사님과 함께할 이천이십삼 년이 정말로 기대됩니다. 십 년 동안 많은 것들이 변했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죠. 바로 세움교회를 지탱하는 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삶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통독 또 구십 일 통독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금요 기도회부터 여러 저녁과 새벽의 기도회까지 말씀과 기도가 끊이지 않고 이 교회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십 년, 앞으로의 십 년도요. 함께 기도와 또 말씀으로 거룩하게 이 교회를 세워나가길 두 손 모아 기도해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와 함께했던 십 대 뉴스 정말 열 손가락에 꼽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소식들이 함께한 한 해였죠. 이천이십이 년 제가 소개해드린 소식 말고도 굉장히 많은 일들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했던 손길들이 많은 한 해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또 많은 것들이 기대되는 한 해인데요. 우리 함께 열심히 달려보자고요. 여러분, Happy New Year!